오늘부터 맨발로 걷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우리 집 앞에 있는 공원이 있는데 이렇게 공원이 있는 처음 알았네요. 오늘 맨발로 걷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흙바닥이 아니고 고무바닥이라서 좀 그렇네요. 오늘 처음 가보는 길인데 그래도 연습 삼아서 해보죠. 아이씨야, 뒤꿈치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응? 또 내려가는 길이야. 이쪽에 길이 있는 건데요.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네, 흙바닥이네요. 아, 여기 밤나무가 있어. 맨발로 걸으면 안 돼. 밤나무가 있어요. 밤. 이게 밤나무네요.
아, 여기는 안 좋네. 집 앞에 공원인데요. 여기 걷기 길이 있네요. 황토길이 있네요. 여기서 이제 걷기 연습을 여기서 하면 되겠네요. 그 산에는 밤나무가 있어가지고 좀 전에 올라갔다가 찔렸어요.
오늘 맨발로 걷기를 했는데요. 좀 예행 연습 삼아서 한 20분 정도 했습니다. 내일부터는 하루에 30분부터 시작해서 하루에 10분씩 늘려서 매일 1시간씩은 꼭 이 길을 걸을 수 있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익숙해지면 발바닥에 굳은 살도 배기고 좀 많이 익숙해지면 조금 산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